육십삼 번, 육십삼 번 이건 너무 쉽습니다. 이건 차라리 빨리 절 보세요. 법에서 여러분이 중소기업입니다. 근데 외국에, 외국에 현지 법인이 있는데 여러분이 법에 의하면 직간접으로 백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는 현지 법인에 우리 한국 사람 가서 근로를 하면 우리나라 법인이 여기에 급여를 지급할 때 원래 해외 현지 법인에 근무하는 사람의 급여를 한국 법인이 줄 이유가 없어서 이건 다 손금 불산입하다가 여러분 이천이십 년부터 이 법이 나왔죠. 우리나라 내국 법인이 해외의 현지 법인, 외국 법인을 직간접으로 백 퍼센트 보유하고 있을 때 보유하고 있을 때 이 급여는 손금입니다. 아우, 이게 작년에 나왔어요. 조건이 우리나라가 주는 것보다는 B가 월급 주는 게 우리나라 거보단 커야 되는데 여기서 요 간접이라는 말의 의미가 저는 맨날 하지만 이 간접의 의미는 A가 어떤 C라는 종속기업이 있어요. 그러니까 A가 C를 팔십 퍼센트 갖고 있으면 지배 종속이죠. 그러니까 이 C가 B에 대해서 갖고 있는, 그러니까 A가 직접 갖고 있는 거랑 C가 갖고 있는 거랑 요 둘을 합쳐서 백 퍼센트면 이건 된다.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걸 구십구 퍼센트 가졌고 나의 종속기업이 일 퍼센트를 가지면 백 퍼센트로 봐서 이 급여는 손금입니다. 그 사례 당연한 건데 이 간접이라는 걸 사람들이 몰라서 이 간접의 의미가 뭐예요? 나의 종속기업이 갖고 있는 걸 합쳐져서 백 퍼센트면 이게 직간접입니다. 그걸 말해주는 겁니다.